와, すごい! 아, 대박이다. 와, 이렇게, 아, 많이 많이, 아, なんかカメラが, 아, 카메라가, 아, 인사할게요. <laughs> 어, 저는 메구리입니다. 네. 와, 아, 처음 뵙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저는 <laughs> 어, 사진, 사진, 사진가.
그, 지금 후레쉬 때문에 말씀을 못 하시니까 조금 이따가, 그리고 저희 저 이따가 포토 타임도 있고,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포토 타임도 있고 마무리 시간에 셀카 다 찍고 사인하는 그런 시간도 있으니까 일단 진정해 주시고요.
응, 저 이따가.
이제 사인, 사진은 조금 이따가 좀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이번에는 한국 팬분들 덕분에 아, 이벤트를 음, 하게 되어서, 하게 되어서 어, 정말 기쁩니다. 아, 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저는, 어, 여러분들이랑 한국말로 얘기하고 싶어서, 어, 이- 열심히, 열심히 공부했어요. <laughs> 아, 어, 듣기는, 듣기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되니까 얘기 많이 해주세요. 어? 예. 어, 그리고, 아, 맞다. 어, 어제, 어, 이벤트를 해보고 느낀 게? 느낀 게 있어요. 있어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어, 그럼, 그건, 저는 매달 일본에서 이벤트를 음, 하고 있는데요. 일본 팬분들 얌전한 성격이라서 <laughs> 얌전한 성격이라서 어, 예를 들면 소리치지 않고 소리 소리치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제가 질문 질문해도 질문해도 대답하지 않고 아 <laughs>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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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나 발음이 어렵다. 아, 파니 쳐다보기만 해요. 파니 쳐다보기만 해요. 아, 어렵다.
좀 빨리.
아, 발음 파. 어, 맞아요, 맞아요. 파니. <laughs> 아, 재밌다.
메구리상 팬티 해보세요.
어, 아, 팬티, 팬티.
팬티.
팬, 판츠?
반, 반지? 반지.
팬티.
손오판.
판이, 판이 쳐다보기만 해요. 일본 팬분들은. 어, 그리고 반응, 반응이 어, 별로 좋지 않은데, 않은데요. 어, 그런데 한국 팬분들은 아, 대박이다. 어, 제가 질문해도, 아, 질문하면, 질문하면 자주, なんだろう, 쇼트. 자주 자주 대답해 주시고, 어, 소리치지, 소리 지르고, 소리 지르고, 맞아? 소리 지르고, 아, 그리고, 아, 정, 응? 잠깐만. 열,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아, 엄청, 아, 대단하다. 아, 대박! 최고 한국 팬분들! 와, 반응이, 반응이, 아, 좋는데요? <laughs> 아, 자, 오늘, 오늘, 자, 잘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점이 너무 많이 있지만, 아, 재밌게, 재밌게, 친하게 지내요. 네! 아, 한국말 어려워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아, 발음이 어렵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바로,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사전에 보내주신 질문, 그리고 또 고민 상담을 통해서 풀어보는 큐 앤 에이 타임, 바로 앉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어제도 메구리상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일본에서 이런 이벤트를 하면 굉장히 조용하대요. 반응도 별로 없고.
네, 맞아요.
그래서, 근데 한국 팬들은 굉장히 열정적이다. 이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하길래 제가 이제 많은 루트를 통해서 일본의 그런 이벤트 행사에 많이 참여한 지인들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그냥, 어, 이렇게 상상했대요. 일본 팬들은 이렇게 모여서, 많이는 모이는데, 모여서 카메라만 밑에서 막, 카메라만 막 하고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한국 팬들은 굉장히 분위기 다르죠.
아, 아, 어, 일본 팬분들은 말하나요? 웃지 않아요. 웃지 않아요. 웃지 않아요. 아, 무섭다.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이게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응.
일본 여배우께서 팬미팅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 최초거든요.
어, 어, 어. 응, 첫 이벤트.
제일 호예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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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이벤트에 응하신 이유가 뭔가요?
아, 원하신 이유는, 어, 제가 왜 한국에서 인기 多いのか 많은지? 많은지 좀 몰라요. 왜요? 아, 예뻐서. 아, 감사합니다.
가슴이 커서도 조금 있지 않을까요?
아, 가슴이 커서요?
조금 있지 않을까요? 이유가?
어? 어? 어, 가슴 가짜, 가짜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 이벤트에 응하신 이유가 뭐냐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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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어, なんでだ. 음, 아, 한국 팬분들 보고 싶어서요. 음, 네. 네, 와!
처음에 한국에 와, 오겠다고 했을 때 한 팬분들이 어느 정도 규모 올 거라고 예, 상상을 했었나요?
네. 아, 음, 십이, 십, 일, 이, 삼, 사, 사십, 사십 명 정도? 아, <laughs> 어, 거짓말이 아니에요? <laughs> 와, 마누이 대단하다, 진짜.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 제가 어제 오늘 이렇게 좀 겪어본 메구리상은 굉장히 이건 입 바른 입에 발린 소리가 아니라 굉장히 해맑으세요. 해맑고 귀여우신데 에, 배우 메구리, 그러니까 작품 속에서 연구하는 메구리가 아닌 일상생활에서 여자 메구리의 성격을 본인이 생각, 판단하신다면 어떤 스타일인가요?
네.
성격.
아, 성격. 아, 성격은, 음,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맞아요? 한국말. 그대로, 음, 음, 그대로, 変わらない. 표. 아, 똑같대요. 그대로, 음, 똑같대요.
아, 그, 그대로.
그대로, 아, 아, 발음이 안, 음, 음, 그대로, 음, 똑같아요.
아, 작품 속 메구리와 일상 속 메구리가 그대로 다 똑같다.
네. <laughs>
설마 일상 속에서도 그런 거 아니십니까?
에, 에, 에?
사실 해주세요.
어, 음, 네네네.
가족 사진 찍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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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어, 그렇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어제도 나온 질문이긴 한데 한국어를 이렇게 열심히 하시잖아요. 굉장히 의욕적으로 한국 팬들과 소통하고 싶어 해요.
네.
그리고 한국어로 트윗도 작성하시고 또 한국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아, 계기!
네네. 그러니까
아, 계기는, 어, 저는, 저는 원래는, 원래는 전혀 못했어요, 한국말. 어, 음, 한국 올 때마다, 한국 올 때마다 한국 친구가 많이 생겨서, 어, 그래서 얘기하고 싶어서 공부했어요. 아,違った。韓国が好きになった理由？ 어, 일본말. 어?
아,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예.
아, 好きになったきっかけ？ 아, 아,きっかけ 얘기를, 아, 好きだから 좋아했던, 好き, 좋아, 음, 아, 음, 아, 얘기는, 얘기는, 아, 한국 노래? K-pop, K-pop. 응, K-pop. 음, K-pop을, K-pop이 너무, 너무, なんだろう、テンションが上がる 신난 노래? 신난 노래, 노래니까, 어, 저는 신난 노래.